우리 우주를 이렇게 해와 달과 별과 은하수 또 지구 이 모든 것들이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지난번에도 보니까 인도에서 또 쏘아 올려가지고 화성에다가 또 뭐 계속 인공위성을 쏘아 올려요. 여러분 그거 신기하지 않아요? 야, 어떻게 사람이 가지도 않고 그리고 다 연구해가지고 이 과학이 보면은요 다 그냥 돼 있는 게 아니에요. 다 원리가 있어요. 그렇죠? 그 과학의 원리를 발견해가지고 인공위성을 쏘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지구나 달이나 별이나 태양이나 이 모든 것이요 다 운행에 질서가 있다는 거예요. 질서. 그래서 뭐 하나만 질서만 조금 삐끗해도 막 그냥 파괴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에 나오잖아요. 하나님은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세요. 아멘. 그러면 하나님은 어떤 분일까요? 질서의 하나님이죠. 그렇죠? 하나님은 그냥 구렁이 담 넘어가듯이 얼렁뚱땅 이렇게 하시는 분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에도요, 이 영적인 원리가 있고요, 영적인 어떤 질서가 있고요, 영적인 단계가 있습니다. 뭐 우연히 적당히 어떻게 되겠지, 어떻게 재수 좋으면 되겠지, 이런 건 없어요. 절대 없습니다. 예수님도 말씀하셨고 사도 바울도 얘기했어요. 머리털 하나도 참새 하나 떨어지는 것도 다 하나님의 허락이 있어야 된대요. 또 사도 바울이 그랬잖아요. 절대로 절대로 특별히 예수 믿는 사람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은 작은 사건도 깨달으라고 주는 거다 말이에요. 우연이라는 것은 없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러니까 질서와 원리와 단계가 있습니다. 모든 일이든지 어떤 일이든지 다 그렇습니다. 공부도 마찬가지고요. 원리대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 잘 아는 대로 중력이라는 그 원리가 있잖아요. 그래, 밑에 힘을 받잖아요. 그래서 물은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흐릅니다. 그런데 보세요. 물이 위에 있다고 그래서 다 아래로 흐릅니까? 위에서 아래로 흐르는 이렇게 물도요, 안 흐를 수가 있어요. 막히면 더 이상 흘러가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다시 흐르게 하려면 막힌 것을 다시 어떻게 해야 돼요? 또 만들어줘야 돼요. 길을, 또 물꼬를 이렇게 뚫어줘야 되는 거예요.
신앙생활도 똑같지요. 아까 하나님이 모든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지만 인생의 모든 것도 마찬가지예요. 특별히 신앙생활은 더 그렇습니다. 영적인 원리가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가 은혜의 통로가 막히고 믿음의 통로가 막히고 축복의 통로가 막혀. 이렇게 이렇게 가다가 막혀. 후퇴해. 느려져. 이런 것이 있잖아요. 우리가 영적으로 육적으로 막히면 내가 아무리 원하고 아무리 내가 바래도요, 막혀 있으면 더 이상 안 됩니다. 빨리 그 막혀 있는 걸 뚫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알지요? 막혀 있는 거 뚫지 않고 그냥 바라기만 하는 거예요. 복 주시옵소서, 잘 되게 주시옵소서. 이걸 뭐라고 그러냐면 기복신앙이라고 그래요. 좀 극단적으로 표현하면은 이건 미신신앙입니다. 자기 혼자, 이게 신앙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이 아니라 나 중심의 신앙이에요. 이것은 안 되는 거죠. 우리가 성경 우리가 몇 주 동안의 말씀을 통해서 지금 나누는데요. 믿음의 통로, 은혜의 통로, 축복의 통로를 가로막는 장애물이 무엇인가를 알아야 돼요. 그 모든 장애물은 앞으로 계속 시리즈로 제가 은혜가 되는 대로 말씀 전할 텐데, 모든 막는 그 기본 그 근거가 뭔가 하면 죄입니다. 죄. 그래서 첫 번째는 뭐예요? 남을 비판하는 거예요. 남을 나가라 하는 거예요. 욕하는 거예요. 남의 마음을 후벼 파는 거예요. 예. 이거 죄라는 거예요. 때려서가 아니라 말로 그렇게 하는 거거든요. 이 남을 비판하는 거, 정죄하는 거. 이게 은혜의 통로가 막혀요. 그런 사람이 기도하고 그런 사람이 복 주시옵소서 되겠느냐고요. 안 줍니다, 하나님은. 또 그 우상숭배의 죄죠. 하나님이 있어야 할 자리에 다른 것을 자꾸 갖다 놓는 거지요. 뭐 자기 자신부터, 자녀부터, 물질부터 갖다 놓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복 주시옵소서, 문제를 해결해 주시옵소서, 은혜를 주시옵소서, 큰 믿음 주시옵소서 되겠느냐고요. 안 되지요. 그 전부 죄에서 나오는 우상숭배도 죄에서 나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오늘 세 번째는 두려움입니다. 같이 해보겠습니다. 두려움. 다른 말로 하면 염려하고 걱정하는 거예요. 이게 죄라는 거예요. 이게 뭐 어떻게 죄입니까? 그게 여러분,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걱정하는 건요, 이 성경적으로 깊이 들어가서 보면 하나님을 불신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불신하는 것을, 하나님 불신하는 바로 죄지요. 그래서 두려워하지 말아야 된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도착했습니다. 입구에 도착을 했어요. 그래서 40년의 광야의 길을 마치고 꿈에 그리던 아기다리 고기다리던 꿈에 그리던 그 가나안 땅, 언약의 땅에 다 입구에 도달을 했어요. 그런데 막상 이 여호수아가 그 도달을 해가지고 모세 후계자잖아요. 여호수아가 도달했는데 그 약속의 땅을 눈앞에 더 보면서 더 이상 움직이질 않는 거예요. 머뭇머뭇하고 있는 거예요. 왜 그런가 봤더니 두려운 마음이 생긴 거예요. 마음속에 겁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계속해서 오늘 말씀 나오잖아요. 하나님이 그 여호수아에게 하신 말씀 여러 가지 말을 했지만 핵심은 이 말씀하시고 이렇게, 이 말씀하시고 이렇게 계속 하신 말씀은 뭔가 하면 두려워하지 말아라, 놀라지 말아라, 강하고 담대하라. 그 얘기는 뭐예요? 지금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딱 눈앞에 보고나 거기까지 와서 무슨 마음이 들었다는 거예요? 두려운 마음이 생겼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죠. 두려운 마음이 있으면은요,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가 없지요. 왜냐하면 이게 다른 말로 하면 현대인의 성경에 보면 이 두려운 마음을 뭐라고 표현했는가 하면 여린 마음. 여려. 사내답게 강하고 담대해야 되고 십자가 군병 다워야 되는데 마음이 여려. <laughs> 여린 마음 가지고는 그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왜 그런가 하면 우리가 잘 알잖아요. 빈 땅이 아니에요. 거기는 이미 아낙 자손이라고 하는 사람이 자리를 딱 잡고 있는 데예요. 그러니까 그 땅을 하나님 주신다고 약속을 하셨는데 싸워서 이겨야 얻을 수 있는 땅이에요. 같이 해보겠어요. 싸워서 이겨야 얻을 수 있다. 싸워서 이겨야 얻을 수 있는 땅이에요. 근데 여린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되겠느냐 이 말이에요. 우리 예수님도 말씀했잖아요. 영적인 진리지만 실제 생활의 진리랑 똑같아요. 천국은 어떤 자의 것입니까? 침노하는 자의 것이에요. 침노가 뭐예요? 싸워서 이기는 거예요. 여린 마음 가지고는 안 되는 거죠. 똑같이 말씀하셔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두려움이나 염려나 걱정이나 근심이나 이것은요, 믿음을 떨어지게 만드는 거고 은혜가 떨어지게 만드는 거고 축복이 올려다가 멈추게 만드는 커다란 장애물이 되는 겁니다. 근데 그 두려움이나 염려나 걱정이나 불안은 보여요, 안 보여요? 겉에 볼 때 안 보여요. 그래서 이것은 겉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속에 있는 거예요.
내 마음속에 딱 자리 잡고 있는 거예요. 운동 경기를 할 때 무엇보다 중요한 게 뭐냐면, 모든 운동이 다 그래요. 다 그렇습니다만은 뭐라 그럴까요? 여기 사기가 충천해야 됩니다. 어? 막 운동을 할 때 막 사기가 충천해야 돼요. 막 의기양양해야 이길 수가 있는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실력도 중요하지만 실력보다 중요한 게 사기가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막 사기가 올라가야 돼요. 그래서 뭘 합니까? 응원을 하는 거예요. 막 북치고 노래하고 꽹과리하고 막 하잖아요. 제가 이제 운동을 하는데, 제가 우리 교회에서는 얌전하지만 운동할 때는 엄청나게 와일드합니다. 제가 이렇게 시합을 나가면 수십 명, 수백 명, 많은 사람들이 쳐다보면 제가 선수로 뛰는데 제가 선수인지 응원하는 사람인지 몰라. 특별히 복식을 할 때 옆에 사람한테 막 화이팅하고 막 소리를 지르고 막 그러면 아무리 실력이 있어도 긴장을 하면은 실력이 안 나오는 거예요. 전쟁할 때도 역시 마찬가지죠. 우리 두려운 마음이 생기면은요, 제일 먼저 무슨 생각이 드는 줄 아세요? 도망갈 생각부터 해요. 그렇죠? 싸울 생각을 안 합니다. 도망갈 생각을 하는 거예요. 내가 설사 우리 편이 뭐 무기가 많고 병력이 많고 그래도 마음속에 겁이 있고 두려움이 있으면은요, 이미 진 겁니다. 여러분, 성경의 그 대표적인 사건이 다윗과 골리앗 싸움이에요. 아시죠? 우리가 한편으로 생각하면 의아할 때도 있을 거예요. 이 다윗과 골리앗 싸움인데, 골리앗이 아무리 힘이 세도 키가 커도 무장을 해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 30, 40명 달라붙으면 골리앗 못 잡겠어요? 잡지요? 그런데 골리앗이 대표로 블레셋 군인들 뒤에 잔뜩 있는 대표로 막 큰 소리 치는 거예요. 막 큰 소리 치는 거예요. 그 기싸움이에요. 그게 기싸움입니다. 거기에 이스라엘 백성 싸워보지도 않고 그냥 그 말에 전부 기가 빠진 거죠. 우리 기드온 300명 용사들이 1000명이 있어야 되고 2000명이 있어야 되는데 300명을 가지고 가는데, 하나님께서 항아리에다가 횃불을 달고 밤에 갑자기 항아리를 깨보니까 횃불이 확, 사람들이 뭐 보이겠어요? 사람이 엄청 적군이 많은 줄 알지. 그 기싸움이거든요. 전쟁할 때 막 함성을 지르고 나팔을 불고 북을 치고 하는 게 뭔가 하면 두려움을 없애기 위한 거거든요. 두려움이 있으면은요, 어떤 일을 시도조차를 못합니다. 하나님이 성경에 뭐 여러 군데 나옵니다만, 하나님이 모든 것을 준비해 놓고 하나님이 주시겠다고 말씀을 해도 따라가지 못하는 거예요. 못 움직이는 거예요.
결단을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가나안 땅을 미리 정탐하고 돌아온 그 정탐꾼 중에 10명이 그랬잖아요. 가서 보고 이야야야야, 그들은 얼마나 강한지, 우리 다 죽었다. 우리 메뚜기다, 메뚜기. 막 그런 보고를 했어요. 그러니까 그 보고를 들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일 마음에 보니까 두려운 마음이 생겼다는 거예요. 갑자기 싸워보지도 않았어. 가나안 땅에 들어가 보지도 않았어요. 두려운 마음이 생긴 거예요. 그러면서 이 사람들이 뭐라고 그래요? 시도도 안 해보고 들어가 보지도 못하고 거기서 하는 소리가 뭐라고 그러니까 차라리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는 게 좋겠다. 이 두려운 마음은요, 이렇게 부정적인 것을 우리에게 가져다 줍니다. 두려운 마음을 없애시기를, 떨쳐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오늘 그 말씀을 통해서 같은 얘기입니다만은 강하고 담대해야 됩니다. 같이 해보겠습니다. 강하고 담대하자. 예, 두려운 마음을 없애는 건 소극적인 거예요. 가만히 제가 묵상을 해본 거예요. 두려운 마음이 생기는 거, 불안한 거, 걱정되는 거, 염려가 되는 걸 없애는 거예요. 이게. 그런데 여기까지야. 그러면 다시 두려운 마음이 없어. 그냥 그 진짜 본이 자기 모습이야. 이거 소극적인 거예요. 적극적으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강하고 담대해야 돼요. 할렐루야. 예, 강하고 담대해야 됩니다. 여러분 많이 키우시니까 하겠지만 예와 들기가 좀 그렇지만 제 손주가 5살짜리가 있고 3살짜리가 있거든요. 큰 아들에게. 근데 가끔 집에 이렇게 놀러 와요. 이렇게 보는데 소파가 있어요. 그런데요, 참 신기해요. 이 소파가 있고 또 책상 위에도 막 올라다니고 막 그래요. 그런데 5살짜리는 자, 뛰어내려. 아버지가 받아줄게. 뛰어내려. 그러면요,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안 뜁니다. 보니까 이 밑인데 할아버지 이거 못 믿겠거든. 그러니까 무서워, 무서워. 안 뛰어요. 아, 내려줘, 내려줘 그래요. 근데 3살짜리는요, 요 2살 차이인데 이렇게 차이가 나. 3살짜리는요, 뛰어내려 그러면 즉시로 뛰어내립니다. 무서워도 없어요. 그냥 믿는 거예요, 그냥. 그런 강하고 담대한 거예요. 어떤 면에서 보면 믿는 거지요. 여러분, 요단강 앞에서 두려워서 의기소침돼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여호수아가 막 뭐 겁먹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잖아요. 일어나 앞으로 나가 네 발로 약속의 땅을 밟으라. 오늘 말씀에 보니까 일어나 가서 약속의 땅을 밟으라. 밟기만 하면 밟게 되는 모든 땅을 네가 차지하게 될 것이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강하고 담대한 마음을 가지라.
여러분 기억을 해야 됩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요, 우리 성령님은요, 두려운 마음을 주시지 않습니다. 두려운 상황 속에서도 담대한 마음을 주십니다. 담대한 마음을 주셔요. 우리가 약하기를 원치를 않습니다. 제 개인 간증도 많이 했습니다만은 서원 기도하고 하나님 내가 개척을 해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막 이럴 때 후배 목사님이 <laughs> 10번 들었어도 들으세요. 후배 목사님이 하는 소리예요. 개척교회 목사님이 당나귀 같은 사람이야. 기도도 본인도 안 하고 놀러만 다니고 그런 개척교회 목사인데 갑자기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아, 말을 안 하고 못 견디겠대. 잠이 안 오고 계속 형님께 말씀하래요. 두려워 말래요. 내가 함께 하겠다 그러네요. 난 뭔지 모르겠어요. 제가 막 갈등할 때, 제가 신학교 졸업할 때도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우리 다 아셔야죠. 성도들은. 신학 졸업을 앞에 놓고 내가 목회를 해야 될 것이냐 말아야 될 것이냐 이럴 때 다니엘서 10장 19절 말씀 주신 거예요. 평안하라, 두려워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라. 그거 주신 거예요. 그냥 겁나는데 자신감이 없는 거예요. 근데 그 말씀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불안한 상황이고 앞길이 깜깜하고 나는 잘 나가고 있는데 왜 하나님은 이렇게 몰아가고 이렇게 힘든 일을 줘? 불안하고 걱정되고 염려가 되는데 그때 하나님께서는 두려워 말라는 거예요. 강하고 담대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은 긍정적인 메시지를 주셔요. 아멘. 그런데요, 여러분 잘 아셔야 돼요. 이 사탄, 마귀, 영, 이은요, 긍정적인 상황 속에서도 부정적인 말을 하게 합니다. 뭐 부정적인 말 속에서는 더 말할 건덕지도 안 되죠. 계속 염려하고 불안하고 초조하고 이런 마음을 계속 가져다 줍니다. 하나님은요, 우리 성령님은 계속 담대한 마음을 우리에게 주셔요. 오늘 그 디모데후서 1장 7절에도 보면 그 사도 바울이 평생 이 사역을 감당하는데 어려움을 당했어요. 막 죽음의 위협이 많았어요. 죽음의 위협이. 그때 겁내지 않고 끝까지 사명을 감당했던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어이구, 사도 바울 제자들이 도망갑시다, 피합시다, 그만합시다, 몇 년 쉬었다 합시다. 아니야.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마음은 두려운 마음이 아니야. 그러면서 더 강하게 하나님의 일을 완수를 했어요. 저는 이렇게 그 오늘 말씀 묵상하면서 뭐 간증은 아니고요. 이 목회도 지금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신앙생활도 개인적으로 그러겠지만 항상 두려운 마음이 있습니다. 이게 사회학자나 신학자들이나 모든 것을 진단하는 그 모든 것을 다 보면은요, 점점 부정적인 얘기만 나와요. 예측하는 것이 전부가 다 부정적인, 환경적으로도 또 시대적으로도 이제는 목회하기 힘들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점점 없어지고 젊은 사람들이 이제 바닥이 날 거다. 뭐 일반 학교나 이런 데뿐만 아니라 교회도 그대로 영향이 있어요. 시대 상황이 이 부정적인 영향들이 있어요. 이럴 때 여러분 불안하고 두렵고 포기하고 싶고 이런 마음이 왜 안 생기겠어요? 그래서 여러분 신앙생활은 영적 싸움이에요. 할렐루야. 영적 싸움이에요. 하나님이 그때 막 기도하고 하나님 나에게 주셨던 말씀 있잖아요. 그러면 갑자기 내 속에서 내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막 평안이 찾아오고 담대함이 찾아오고 기쁨이 찾아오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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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다시 힘을 얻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님은 악조건 가운데서도 계속 긍정적인 말씀만 우리에게 허락하십니다. 사도 바울이 사역이 힘들 때 막 유대인들이 막 쫓아오면서 사도 바울을 위협합니다. 막 괴롭히고 뭐 여기 보니까 막 모함을 하고 방해하고 막 사도 바울 옛날에 핍박자에서 너희들 모아다 놓고 다 죽이려고 그래. 별 이치도 없는 소리를 다 만들어 가지고 사도 바울을 위협하고 협박을 해요. 그때 환상 가운데 이 사도 바울이 사람이니까 막 순간적으로 두려운 마음이 생긴 거예요. 아, 간둘까? 제자들도 안 하는데 굳이 난 제자도 아닌데 내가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어? 막 두려운 마음이 생겼어요. 그때 밤에 환상 가운데 사도 바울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 읽어볼까요? 시작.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두려워하지 말고 침묵하지 말고 복음을 끝까지 외쳐라. 그러면 그 다음엔 말씀 쭉 나오는, 내가 너를 반드시 지켜주리라. 너를 로마에까지 내가 반드시 이르게 하리라. 그걸 듣고 다시 사도 바울이 다시 또 일어나는 거야. 강하고 담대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인데요. 강하고 담대한 것은 어디서 나오는가 하면 하나님의 말씀에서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약속의 말씀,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막 전진을 해야 돼요. 여호수아가 여러분 어떤 사람이에요? 좀 의아하지 않아요? 여호수아가 어떤 사람입니까? 우리 그 사람에 대해서 좀 알죠? 가나안 땅 아까 12명 정탐꾼 가운데 여호수아 갈렙은 10명 부정적인 보고를 했는데 여호수아 갈렙은 긍정적인 보고를 했습니다. 야, 다 우리는 메뚜기야 죽었어 막 이러고 있을 때 막 사람들이 막 모세 죽이려고 그러고 막 원망하고 불안하고 두려워하고 막 이럴 때 여호수아가 대표로 갈렙을 대신해서 대표로 얘기를 합니다. 맞다! 그 상황 그대로 맞아. 그런데 지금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지금도 함께 하시면 그들은 우리의 먹잇감이다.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이렇게 강하게 외쳤던 사람이야. 그러면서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 누가 그 얘기한 줄 아세요? 여호수아가 그랬어요. 자, 한번 볼까요? 다 같이 시작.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이거 누가 그랬는가 하면 여호수아가 그런 거예요. 이랬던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 앞에서 머뭇거리고 왜 이렇게 두려움에 사로잡혔을까? 너무나 귀한 메시지가 있더라. 그 이유가 나와요. 이유가 이 여호수아가 그렇게 막 큰 소리치고 담대하라고 그러고 이렇게 했던데 그 배경이 있어요. 배경. 보니까 모세가 옆에 있었던 거예요. 그때. 자기가 지도자가 아니에요. 모세가 옆에 있으니까, 할아버지가 있고 엄마가 있으니까 큰 소리 자녀가 뻥뻥 치는 것처럼 모세가 있으니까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막 충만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런데 모세가 죽었잖아요. 모세가 죽고 난 다음에 그 확신이 약해진 거예요. 약해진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잘 아셔야 돼요. 시편 90편에도 나옵니다. 보이는 것은 잠깐이에요. 잠깐. 모세가 죽고 나니까 마음이 약해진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있을 때는 막 두렵지 않았는데 떠나서 이제 자기 혼자서 이 모든 것을 무거운 짐을 다 감당해야 되는 것이 겁이 나고 두려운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이제 그 다음에 쭉 말씀하잖아요. 야, 네가 어디서 담대하고 어디서 확신을 가졌냐? 모세 때문에 너가 가졌구나.
모세도 너와 똑같은 사람이었는데 어디서 담대한 마음이 믿음이 생겼는가 하면 말씀에서 생겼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시내산에서 말씀을 주셨어요. 또 호렙산에서 부르실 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을 주셨어요. 그 말씀을 붙잡고 많은 어려움을 뚫고 모세가 담대하게 그 사명을 감당을 했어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합니다. 내가 모세에게 주었던 말씀 약속을 준 것처럼 내가 너에게 말씀을 주겠다. 내가 너에게 지금 약속하겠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여호수아에게 주십니다. 말씀을 주셔요. 자, 어떤 말씀인가 하면 쭉 3절, 4절, 6절 말씀에 보면 넓은 땅을, 이 가나안 땅의 넓은 땅을 너에게 다 주겠다. 그러나 단 조건이 있다. 밟아라. 네가 밟아야 된다. 힘들어도 두려운 마음이 생겨도 먼저 밟아라. 넓은 땅을 다 주겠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약속하셔. 그 다음에 5절부터 쭉 보면 9절까지 보면 내가 평생 동안 너 죽을 때까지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할렐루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하나님, 이 여호수아는요, 하나님이 모세하고 이렇게 평생 동안 함께 하는 것을 옆에서 보고 자랐어요. 모세가 늙고 아무것도 아닌데 그냥 부족함이 없는 거예요. 다 이겨나가고 막 돼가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되는구나. 물이 솟아나게 하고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하고 만나 메추라기로 채워주고, 모세 늙은인데 하나님이 모세에게 약속하시고 말씀하시니까 그대로 되는구나. 아, 모세와 평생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 나와도 함께 하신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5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내가 너를 승리하게 하겠다. 대적자가 있어도 내가 너를 이기게 만들겠다. 할렐루야. 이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넓은 땅을 주겠고 평생 너와 함께 하겠고 너 승리하게 하겠고 내가 네 편이 되겠고, 이 말씀을 여호수아에게 모세에게 주셨던 것처럼 여호수아에게 주셨어요. 여호수아가 그 말씀을 듣는 순간, 따라해보게, 듣는 순간, 받는 순간, 예, 듣는 순간, 받는 순간 새 사람이 된 거예요. 얌전하던 사람이, 마음이 여렸던 사람이, 두려움에 사로잡혔던 사람이 담대한 사람으로 바뀌어버린 거예요. 할렐루야. 완전히 바뀌어버린 거예요. 예. 그래서 영적인 힘, 내공, 신앙의 멘탈은 어디서 나오는가 하면 보이는 것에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 내가 통장에 돈이 많고, 내가 젊고, 내가 가진 것이 많고, 내 남편이 든든하고 내 아내가 있고 내 자식이 든든하고 오래가지 못합니다. 모세가 사라지잖아요. 어디서 영적인 이 내공이, 영적인 힘이 생기는가 하면 하나님의 말씀에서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확신의 근거가, 담대함의 근거가 여호수아에게는 사람이었어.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을 주신 거예요. 우리 여기 성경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사 나를 돕는 자 중에 계시니 그러므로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보응하는 것을 내가 보리로다. 할렐루야. 이렇게 하고 여호수아가 두려움을 없애고 사명을 감당을 했어요. 우리 바울교회 성도들이 다 그런 두려움을 떨쳐버리고 하나님 앞에 받은 사명, 또 인생 승리롭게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